와우.
뭐지? 그 뭐냐? 너네 스파이어 다 왔냐?
아직.
와우, 쟤 왜 이렇게 좋아?
단체 들어오세요.
야, 지그야, 나
야, 어딨어, 어딨어.
야, 단대 열렸다, 단대 열렸다, 단대 열렸다.
어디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대로 가면 저기는.
괜찮아. 야, 야, 우리 어디로 가냐?
야, 근데 힐러가 아닌데 억하냐?
괜찮아, 이거 힐러 없어.
여기 힐 안 돼.
아, 이거 어차피 님들 싸울 때 힐 못해요. 싸울 때 힐 못해요.
야, 우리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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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들아, 우리 어디로 갈래?
얘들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야, 우리 왼쪽 가자.
왼쪽으로.
야, 아래 벤치 따라와봐. 아래 벤치 나 점프하고 있을게. 아래 벤치 따라와.
어디 갈 거예요?
아야, 뒤쪽으로 와.
아레스.
야, 나 아래 벤치 나 점프하고 있거든. 아래 벤치 점프하고 있거든. 와봐.
어딨어, 안 보여.
길을 잃었다.
왔다.
그 들어오면 뒤로 오셈.
야, 우리 좀 더 뒤로 가자. 여지 못 보겠다.
야, 빠졌어.
좀 더 뒤로 가자. 다.
이거 실화냐?
님들 저 죽이지 마요, 나쁜데.
해봐. 비띠. 못 나옴, 못 나옴.
야, 우리 여지자. 야, 얘들아, 우리 여지자. 그냥 여지.
아니, 사람 없는
자.
야, 팸장들 말고, 다 마이크 꺼봐.
아, 나.
저기.
얘들아, 나 보고 따라와. 나 보고 따라와.
도라미님 켜도 도라미.
아,
야, 디가 우리 보이지?
어, 보여.
파컷이 누구임? 통방초대라.
야, 여기 다 오라 해봐.
애플 왔다, 애플.
야, 경찰 없어요, 여기? 소환 좀.
아, 있어. 우리 여기 네인이 있어, 네인이. 아니, 누구지? 이제, 누구지?
어디 가자고?
아, 대범아 여기, 대범아 여기.
솔레인 있어, 솔레인,
이번에
대범아 여기.
야, 여기 내려가려 못 올라와, 야, 얘들아.
블루 뒤에, 블루 뒤에, 블루 뒤에, 나포 뒤에.
야, 내려가자, 내려가.
야, 이방, 이방, 이방?
어, 이 방이야, 이 방.
나포야, 뒤에.
아니, 나 템이 없다니까.
팀이
아, 못 받았다고.
아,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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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소환 좀, 경찰 있으면 소환 좀요, 소환.
야, 여기 사람 너무 많아서 내 걸린다.
있어요.
다른 거 못 질래?
경찰 있으면 작두 소환 좀.
블루야, 마카야 어디가?
어.
경찰 있으면 작두 소환 좀.
마카 일로 와.
이거 하나만 알아도. 나는,
지금 저기 가자고. 저기
이거 하나만 알아도. 나는, 여기,
야, 우리는 여지 있자.
팀이야.
야, 우리.
팀이라고 뭐하냐?
소리 안 돼요. 여기 소리 안 돼요.
아, 이거 수리야, 여기 수리 안 돼.
준영이 형, 나 모카형 쪽이랑 팀인데 어떻게 나?
쫄면님 누구예요? 쫄면님.
아니, 왜 팀인데? 우리.
야, 얘들아, 야, 얘들아.
거기냐고, 아, 이거
뱀백이야?
왜?
야, 우리 팀팸이랑 동백이거든. 팀팸 때리지 마라.
아, 뭐야.
아, 이 새끼 말하는데.
배팅님, 쫄면 팀임.
베스 형, 베스 형, 베스 형.
아. 나 뭐- 모카형 쪽에서도 와라고 하고 나 어떻게 해야 돼?
배팅님 뒤로 뒤로.
어디로 가나?
아야, 여기 팸 와.
이 RS 팸이잖아.
모카팸 왜 가?
당연한. 아, 가던가 그러면.
준영님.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모카 쪽에 우리보다 인원 없어 지금.
내 몇 명인지
아레스 팸인데 왜 모카 팸으로 가?
유신형이 더 있어. 유신형 더 있어 우리.
아, 맞네.
아야, 다 마이크 내가 강제로 끈다. 가만히 있어.
여기가 더 많다. 여기가 제일 많다.
야야야, 우리 팀 팸 있는 거 가자.
따라와. 팀팸이랑 합쳐야 돼. 일로 와.
야야, 얘들아, 팀 팸 있는 거 가자. 팀 팸 있는 거 다 따라. 야, 팀 팸 있는 거 가자. 다 따라, 다 따라. 팀 팸 있는 거 가자.
갑니다.
어디에요?
저기 팀 팸 있는 거 가자.
팀팸 개 많은데? 실화냐?
아, 얘네 뭐야?
엄청 많은데 여기?
여기 돈맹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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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맹이야.
아, 동맹이야. 와.
같이 들어가서 보벼.
돈맹이야, 돈맹이야. 때리지 마, 돈맹이야.
아하, 엄청 많네.
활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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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보인다 보인다.
아, 우리가 이겼네, 이건. 이거 우리가 이겼네.
야, 우리가 한 30명 되는 것 같은데?
준영님.
쟤는 왜 활이 운이라니까 나가냐? 멍청하네.
준영님.
Hi hi. 다들 hi 다들. 나 또 막 같은 팸이나 <laughs> 동맹 팸한테 죽는 거 아니냐?
야 퓨처, 야 퓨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퓨처, 퓨처 나 지금 치거든?
야, 팀이 때리는데 우리? 팀이 우리 때려 뭐야?
나 겁나 많이 맞았.
야, 때리는 거 아니야?
야, 내가 애들 보고 때리지 말라 했어. 내가 애들 보고 때리지 말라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 베스 너 스캅 꺼. 너 스캅 마이크 꺼. 존나 울려서 들려.
나 PVP는 때릴 수 있는데.
안 들어와 있어, 바보야. 야, 스캅 안 들어와 있어.
그러면 나가.
아, 베스님, 베스님.
아, 뭐 이번에만 때릴게.
아, 뭐 아니 이번에만 때린 게 아니라 팀할 거면 나가.
야,
꺼져 이 미친.
아, 그럼 다 같이 할 때만.
얘들아.
야, 내가
아니, 잠시만.
아니 뭐 팀이 아닌데 니가 팀을 하면.
잠시만, 잠시만. 그러니까 꺼.
야, 네이나.
뭐.
너 스카파 가서 애들이, 야, 애들아, 팀팸 애들 있잖아. 니 보이는 애들.
아니 그냥
쟤네한테 가드하면 동맹이라 해줘. 가드하면 동맹이라 해줘.
얘들아 지금부터 얘들아 가드하면 우리 아니 시프트 두 번, 시프트 두 번, 시프트 두 번.
야, 태호야, 태호야.
아니 베스 마이크 꺼 비코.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니 때리지 말라고. 시프트 두 번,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두 번, 시프트 두 번.
야, 얘들아, 얘들아 디플이랑 디스플레이어스랑 그다음에 코리아 스무스 우리 팀이다.
야, 킹이 왜 이렇게 많냐?
어. 야, 네이라.
아, 누가
아포칼립스.
네이라, 문상 5천원 가자. 나 좀 이따가.
아, 네.
알았지?
우리 팸이야.
야, 때려서.
아, 스틱이야, 우리 팸이야.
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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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라고.
아니, 야, 때리지 말라고. 야, 네이라. 네이나, 너 스카파 둘 다 있지?
아, 그래?
어, 나 지금 둘 다 있어.
너 스카파 너가 오더해라, 너희 방.
오케이. 야, 베스야, 베스야.
어.
너가 아니, 그럼 여기도. 야, 일단 저기 모카 쪽 존나 많거든, 씨발, 저기.
야, 우리보다 적어. 괜찮아. 우리보다 적어.
아니, 때리지 말라고, 씨발. 야, 배팅 누구야?
야, 아니, 다 때리, 야, 아니, 다 여기 올라오라 해봐. 네이나, 그냥. 여기
얘들아, 올라가. 얘들아, 올라가. 일단 올라가. 올라가.
우리나라 존나 어려워, 지금.
아, 티펜 물량 조시.
올라가.
야, 이거 철검이야?
아니, 올라가.
아니,
아, 이거 백 때문에 모르겠네.
얘들아, 저기 한 명 온다. 얘들아, 저기
작전님 가지 마세요.
야, 여기,
잠 보러 간 거야.
여기 여기 팀패 애들한테.
저기도 많이 없는데?
근데 저기도 인원 좀 있는데.
아니, 가지 말라고, 제발 부탁.
야, 팀팸이 때리면 시프트 두 번 눌러. 팀팸이 때리면 시프트 두 번.
아, 베스님.
아, 헬멧 팀이야, 헬멧 팀이야, 팀이야, 팀이야. 팀이라고, 팀이라고, 팀이라고. 아니, 팀이라고 좀 시프트 두 번 하잖아.
노래보다 없어? 노래보다 없어?
야, 크레이지 아케이드다. 안녕.
걔 PV잖아.
얼마나 모자 껴.
얘들아, 하나만 말할게. 진짜 제발 음성 좀 높이게 하지 마. 그냥 한 번 말했을 때 그냥 들어. 씨발, 메테오 개새끼.
노래 들어도 돼?
안 돼, 틀지 마.
미친 새끼 아니 진짜.
야, 핫배 너 존나 올려. 핫배 너 존나 올린다고. 야, 팀 루인가 뭐시킨가 빼.
야, 티가 그거 안 돼.
아니.
그 뭐였지?
아니.
야, 그냥
야, 메테오는 지 혼자서 못하면서 씨발 존나 야가지만 쳐터는 병신 같은 새끼가.
아, 진짜. 아니, 자,
분명히.
네. 팩트? 팩트.
야, 나 마크
아니, 때리지 마, 얘들아. 그냥 때리지 마, 제발.
야, 약간 나 마크 튕길 것 같아. 좆됐다.
아, 때린다니까?
얘들아, 야, 디스코드 얘들아, 지금부터 때리면 메테오니까 때리면 각오 장단해라.
때린다니까?
아니, 그냥 여지 있는 사람 이름 최대한 외워보라 해봐.
얘들아, 아니, 그냥 다 필요 없고, 시프트.
아, 파벌이다, 파벌이.
야, 시프트 두 번 해. 그냥 지금부터 시프트 두 번 해서 때린다. 그럼 그 새끼 죽여.
싫은데?
야, 메테오 죽일 사람.
아, 그럼 나 그냥 레인 자를게. 레인 어딨어?
<laughs> 미안해, 사랑해.
잠깐만.
야, 푸처야. 야, 푸처야.
아, 태호야.
야, 얘들아, 한 명만. 야, 베스야, 너 따라와봐. 베스야, 너 따라와봐.
아, 왜?
정찰 한 번만 가자, 정찰.
아, 뭐 지가 정찰병 티모도 아니고 뭐 정찰 가.
나 가보고 싶다.
야, 일단 저 안에 있고.
야, 쿠가 너 올라가 있어.
야, 안에 있고. 저쪽,
태호, 나 금방 초대해줘, 태호.
바웨야.
아, 오케이, 통과 초대해줄게.
아.
말해.
야, 쟤 팀원데. 야,
니 왜 도메인 넘겼냐?
야, 쟤네, 야, 아니, 야, 쟤네 겁나 적어.
야.
쟤네.
야, 이거
야, 잡으러 가자. 기다려.
코리아 스무 팀 아니지?
팀이야, 팀이야.
아니, 팀이야. 아니, 아니, 그냥 애들 다 때리면 위에 있는 사람. 그냥.
그.
야, 일단 저기, 야, 모카애들, 야, 모카애들 겁나 졌다.
일로 와봐.
올라가, 다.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들아, 족보잖아, 족보잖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레이라. 너희 다 올라가 있어 해봐. 우리 구분 존나, 겁나 안 돼.
야, 베스 일로 와봐, 베스 일로 와봐. 이것만 자르자, 이것만.
네.
아, 야, 갤렉 너무
아, 자르자, 자르자. 나중에 잘라. 팀이야, 얘.
팀 아니야, 팀 아니야.
아, 일단 올라가. 사지 마. 야, 너희, 야, 팀 구별 안 되니까 다 올라가 있어봐. 모래 사람 다 올라가 있어봐.
아, 자식아.
어, 많다 여기.
야, 팀 구별 안 돼. 팀 구별 안 돼. 낮에 올라가, 낮에 올라가, 낮에 올라가.
아니,
우와, 전쟁 났다, 저기.
헤임에 올라가라고.
낮에 올라가. 내구도 한다고, 이거, 내구도.
야, 저기 싸운다.
히로익이랑 애들 싸운다.
여기 싸워. 나 안 보이는데.
그니까, 우리 이거 계속 싸우니 우리가 져. 그니까, 여기 기다려야 돼.
야, 근데 제일 궁금한 게 있는데, 저 TS는 누구야?
아니, 쟤네 지금 모카 쪽이 좀 물량 존나 재져가지고 지금 애들이랑 돈만 잡고 있잖아.
모카 물량 개적은데?
지금 지들 혼자서 못 뛰니까 지금 돈방 잡고 있잖아, 쟤네.
아니, 가면 안 되는 이유가 저기 밑에 숨어있어. 저기 내가 알아. 저 밑에 지금 나 화면 잘릴 수 보이는데 저 밑에 숨어있어.
야, 다 올라가 있어봐, 이거. 우리 진짜
아, 맞네. 밑에 숨어있음. 한 10명?
야, 구분 안 돼. 야, 내일아, 너도 올라가 있어. 우리 다 올라가 있어, 그냥.
쫄면 팀임.
와, 와, 지금 청크 리로드 해가지고 보고 있는데 개 많다.
쫄면 팀이.
야, 네이라.
아.
네이라.
어.
네이라? 다 올라가 있어.
개 많아, 개 많아.
다 올라가 있어라, 해봐, 진짜.
아니, 야,
내려가, 아니, 내려가지 말고 올라와라.
그 전에 스캅 좀 씨발 전부 다 마이크 쳤건 씨발 메테오 빼고.
응?
야, 씨.
이제 싸우는 거야.
야, 이렇게 보니까 우리 이런 겁나 졌지 보여. 우리 맨 구석으로 가 있어, 다. 맨 구석으로 가 있어, 맨 구석, 다.
야, 두 명만. 그거, 그냥 시야 짧게 잡으면 돼. 시야 짧게 잡아.
그니까, 나 그렇게 해서 내가 봤어. 근데 모카 쪽이라서 PVP 차쳤는데 존나 적어, 지금.
에, 누구야. 코리아, 누구야, 애들.
아니, 왜 때려? 아, 쟤 팀이야? 쟤 팀 아니다, 쟤. 한 명만 내려가.
아니, 한 명은 내려가.
아, 스틱 팀이야.
아, 스틱 팀이야? 때려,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요,
스틱 팀임, 스틱
팀이야.
때리지 말라 해, 말라. 내일아, 때리지 말라 해봐, 애들. 때린다고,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야, 이 새끼 때려.
팀이라고, 팀이라고. 아, TV야, TV야, 때리지 마. TV라고.
아, 레전드 스틱 팀이라고.
TV라고. 올라가, 올라가.
야, 팀이야.
팀이야, 팀이야, 팀이야.
야, 코리아 저거, 쟤들, 코리아 제 10 뭐.
무섭다 이거.
야, 다 올라가, 다시 다 올라가, 이거. 그냥 위에 있는 사람을 떼지 말라니까. 야.
여기 죽은 걸 내가 한 명도 못 봤다? 나만 그러나?
아, 네이나.
뭐?
그냥 애들 보고 떼지 말라 해. 올라가 있는 사람들. 올라가 있는 사람 다 우리 동맹이니까.
야, 캐파야 일로 좀 와.
야, 다 올라가.
팀 아니?
네이나 너도 올라가. 그냥 올라가서 차라리 올라가서.
아니, 키퍼야, 그쪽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 아니, 넘어가면 안 돼.
야, 몇 명만 와봐.
QZ 누구야?
아니,
얘들 팀 아니야. QZ 쟤 아니야.
야, 좀만 와봐.
아, 쟤들 팀 아니야.
얘들아, 좀 자기가 PVP 좀 잘한다. 일로 조금만 와봐. 조금만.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가면 안 된다니까?
새끼들.
아, 가지마. 기다리자, 그냥.
씨발 새끼들.
야, 애플 아니, 어디가?
나?
야, 이거 단어 건너안 되잖아. 위에 있는 사람은 단어 건너지 않는데.
이것들 뭐야, 이것들. <laughs>
맞아?
존나 웃겨.
야, 일단 가보자 한번 어쩌지.
태호 형, 형이랑 나랑 가자.
야, 다 구석, 다시, 다 구석, 다 구석 와.
아, 나 간다.
태호 형, 간다.
얘네 지금 야.
개쫄려, 빼, 그냥 빼. 쫄려, 쫄려.
야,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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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
빼, 빼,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뒤로 빠져, 빼, 구석 빠져. 빼, 구석 빠져, 그냥.
진짜 간다,
야, 가운데야.
아니, 빼, 구석 빠져, 빼, 구석 빠져. 빨랑 빼, 구석 빠져, 빼, 구석 빠져.
야, 이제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디그 하고 싸워.
얘들아, 이때 우리가
헤이맨 일로 와. 헤이맨 뭐해?
아니, 혼자서 움직이니까 다 죽지.
오케이, 헤이맨, 헤이맨 nice, 헤이맨 nice, 헤이맨 nice.
야, 다 뒤로 빠져, 다 뒤로 빠져. 너 뒤로 빠져.
야, 레인보우, 레인보우.
뒤로 빠져.
야, 레인보우 여기 있잖아. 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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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보우.
우리 최대한 한 명씩 오는 애들 잘라야 돼.
뭐야.
야, 몰라, 야, 그냥 다 내려가서 싸워. 씨. 아, 안 되겠다. 이거 다 나면 안 돼, 아예. 그냥 싸워.
야,
야, 몇 명만 때려. 아니, 몇 명.
야, 대체 몇 시간 달려드는 거야?
야, 한 명 아니야, 저거?
미친놈들아.
흑창신이
아, 날 왜 때려? 누가 때렸냐?
야, 누가 떡밥 뿌렸어?
야, 씨발, 야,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안 돼, 이거 단합이 안 돼.
아니, 좀.
야, 네이나.
뭐.
너 때문에 단합이 안 된다니까? 빨리 올라가라 해.
올라가, 얘들아, 좀. 야,
애들 너 때문에 다 따라가자, 밑으로.
야, 아, 개팀이야, 개팀이야, 개팀이야.
다 올라가, 빨라.
일로 와, 올라가, 올라가.
아니, 네이나, 너도 올라가야 된다니까, 그게 아니라? 그래야지 애들이 다 올라가.
아, 이것들 내가 또 올라가지.
올라가, 빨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얘들아, 올라가. 얘들아, 올라가자.
올라, 올라, 올라.
얘들아. 어쩌죠. 얘들아, 깎아 하나 줄 때 빨리 올라가.
여긴 공간 아니겠지?
아니,
혹시 여기도
아니, 선인장, 아니, 얘들아, 선인장 처먹지 말고, 씨발, 쳐 올라가라고, 씨.
야, 나지야, 너 올라가.
말래, 올라가지 말래.
올라가지 말래.
야, 그냥 단합 안 되니까 그냥 내려가 다 그냥?
야, 지금 무적이야.
야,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1번 1번.
야, 달에 겁나 내려. 그냥 야, 안 돼, 안 됐다. 야, 단합이 안 돼. 그냥 다 내려가. 단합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마이크를 꺼야 돼. 새끼들아, 지금 우리 쪽 지금 직갑 아무도 안 크잖아. 좀 척 꺼.
아니, 이거 단합이 아예 안 돼. 내려가 그냥.
야, 가자. 얘들아, 가자.
다 따라, 다 따라, 다 따라, 다 따라.
얘들아, 아니, 얘들아, 딱, 얘들아, 딱 여기까지만. 얘들아, 딱 여기까지만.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뭐야?
여기, 야, 여기, 야, 여기 한 명 오는 애들 잘라먹자,
뭐야?
아니, 그만 가.
잘라먹자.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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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제발, 부탁할 때, 뭐.
아니, 야, 내, 야,
내려갔다.
얘들아, 뒤에, 얘들아, 뒤에, 얘들아, 뒤에, 얘들아, 뒤에.
프로스퍼 물, 물, 물.
야, 우리 좆됐다. 양반. 야, 얘, 잠깐, 얘들아, 우리 좆됐어. 야, 우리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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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졸로 가. 얘들아, 다시 처음으로. 아니, 조용히 좀 해요. 얘들아, 우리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처음 모였던 대로, 전부 다 처음 모였던 대로. 처음으로, 처음으로, 전부 다. 얘들아, 제발 처음으로, 제발 처음으로. 진짜 씨발 존나 많네, 씨발.
아니, 우리가 먼저 싸우면 불리하다니까.
그러니까. 먼저 싸우면 우리가 싸움 된다고.
아니, 우리를, 야, 야, 우리를 한 명씩 오는 거 잘라 먹어야 된다, 한 명씩.
그러니까, 애들 오는 거, 애들 먼저 싸우고, 그다음.
아니.
아, 얘들아, 영혼놀이 하지 말고 그냥 나 와라. 야, 내일아, 너 영혼놀이 하지 마. 그냥 와. 내 영혼놀이 하지 마, 그냥.
야, 하염 붙인다. 야, 하염 붙는다.
야, 아, 그거 하염 보라고 하지 마.
<laughs> 존나
아?
내일아, 너 영혼놀이 하고 빨라 하지 말고 올라가. 영혼놀이 하지 마.
왜?
아, 안 됐다, 야.
아니, 야, 야, 이렇게. 얘들아, 얘들아, 이렇게 생각하면, 얘들아.
밑에 싸우는데?
야, 조스, 야, 보이스 마카, 보이스 마카, 보이스 마카.
아, 왜 때려, 팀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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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라고.
팀이라고.
아이씨, 씨발, 아. 아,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죽이는 거야?
아니,
아니, 메테오님은 왜 마카님을 죽여?
씨발년 아니야, 저거.
아니, 메테오 저 새끼 존나 때린데.
아, 죽여, 미친 새끼 저거. 아, 죽여, 죽여.
분열 각 나왔는데?
야, 안 돼, 야,
야, 그냥.
아니, 쫄려, 아니, 쿠가 너, 그, 가오 부리지 말고 그냥 모자 입어.
아, 씨발 새끼 저거. 아.
모자 입어.
나 여기 가만히 있잖아, 씨발.
야, 영혼놀이 하려 하지 말고 빨리 모자 입어.
뭐.
아, 씨발.
뭐야.
야, 맞짱, 야, 맞짱이다, 맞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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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아이, 내일아, 너 때문에 애들 다 따라간다고 가지 말라고.
와. 아, 야, 설마 나 따라가는 거야, 애들?
너 때문에 다 따라가잖아, 팀팸 애들은.
미안해, 씨발.
야, 나 갔다 올게, 나 갔다 올게.
야, 얘들아, 얘들아, 지금 근데 지금 싸워야 되는 거야? 아니면 저 안으로 가.
아, 야, 야, 가자.
이거야.
이거 앞으로.
야, 얘들아, 얘들아.
알았어, 야, 다 남았네.
가자,
야, 네이리 때문에 다 남았네. 그냥 다 가자.
얘들아, 얘들아, 위로 와봐. 얘들아, 위로 와봐. 야, 위쪽으로 온다. 얘들아, 위쪽으로 온다. 얘들아, 위쪽, 왼쪽으로 온다.
야, 네이리 때문에, 야, 네이리 때문에 다 남았네.
위쪽, 왼쪽, 위쪽, 왼쪽.
아래 벤치 다 따라. 네이리 때문에 다 남았네.
아니, 저, 뭐야고, 씨발 새끼. 처음 모였던 자리 있잖아.
야, 다 밑으로 내려와봐. 다 밑으로.
아니, 맨손전을.
내려와 올라가.
아니, 맨손전을 쳐 왜 하고 있어, 씨발. 존나 명선빵을, 씨발, 쳐 후드라 까버리까, 씨발 새끼들을.
아, 저 새끼 저거. 아, 진짜 단계 아닌데, 진짜 다들.
아, 올라가 말랑.
야, 나 저 새끼 죽치러 간다. 씨발. 야, 나 이리 와봐, 나 위로 와. 나 쳐, 나 쳐.
아까 그, 태워 지금.
나 치라고, 나 치라고. 나 치라, 나 쳐, 나 치라고, 나 치라고, 나 쳐.
아, 씨발. 레인이 죽이러 간다. 얘, 이 새끼들 다 남았네.
야, 헤매나.
나 쳐, 나 쳐, 나 쳐, 나 쳐.
아니, 빼, 아니, 빼라고, 헤맨.
야야야, 모카이드 다 온다. 다 때라. 모카이드 다 온다.
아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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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애들 온다. 애들, 야, 모카이드 온다. 얘들아,
야, 모카이드 다 온다. 튀어. 빼, 빼, 빼. 모카이드. 야, 모카이드 다 온다. 모카이드 다 온다. 빼라.
야, 죽여, 야, 죽여. 맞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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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야, 애들 다 투기장으로 들어가거든? 우리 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30분 안에.
야, 가자, 야, 그냥 싸우자.
야, 그냥 우리 투지장 들어가자.
쌈 싸먹어.
야, 네이라, 네이라.
목사 쌈 싸먹어. 목사 쌈.
야, 네이라. 그냥 우리 투지장 들어가자. 빨라. 그냥.
모카 쌈 싸먹어. 얘들아, 얘들아, 쟤네들 전부 다 위에 있잖아. 저거 올라가는 거, 쌈, 야, 저거 올라가는 거. 아니, 올라가는 거 자르라고. 야, 올라가는 거 자르라고, 올라가는 거.
아, 올라가, 싸, 잘라. 그냥. 올라가는 거. 안 되겠다, 씨발.
나 이거 짠다, 나 이거 짠다.
야, 내려오는 거 내가 볼게. 내려오는 거 내가 볼게. 야, 내가 한 명씩 떨어뜨려 볼게, 내가.
오케이. 야, 로이, 로이, 로이.
한 대 떨어져, 한 대 떨어져. 아, 이거 팀이다. 팀이네.
야, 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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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 얘들아, 로이. 나이스 로이 컷.
야, 야, 그냥, 야, 한 명씩 잘라먹어. 야, 야.
야, 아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면 우선 불리해. 불리해, 지금.
야, 야, 불배 떨어뜨려, 불배.
얘들아, 올라가지 말고, 얘들아, 너무 올라가지 마.
블루베리네, 미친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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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야, 떠지는 데 다 오라, 이거.
준영이, 나 따라와.
야, 네이라.
준영이 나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RS랑 약탈에도 여기 다 오라 해봐. 나 여기.
아레스 일로 와봐.
얘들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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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리가 거기
원래 있던데, 원래 있던데.
내가 점프하고 있어. 나 점프하고 있어. 점프하고 있어. 나 따라와봐. 점프하고 있을게.
아, 우리가 걔네들 떨어뜨리러 간다고.
아, 이거, 나 이거. 아, 여기 다 싸우고 있다고. 다 와야 돼.
아까 거기 계단 쪽에 있던 애들 그 내가 떨어뜨려 줄 테니까 잡아.
아이, 조용히 좀 해.
야, 한 명씩 잘라먹어, 그냥, 이거.
아.
아,
아,
25분에 무조건 돼.
RS QJ 우리 팀이랑 우리랑 팀 아니야?
어, 팀 아니야.
아레스 우리 팀이야.
아니야,
아레스 우리 팀이야.
QZ 우리 팀 아니야. QZ 우리 팀.
QJ는 우리 팀 아니야.
내가 팀이 아니라고?
야, 일단 얘들아 밖에 있는 애들 먼저 잘라. 얘들아 밖에 있는 애들 먼저 자르고 가자 그러면.
맞아.
떨궜다.
야, 네이라. 너 여기 있어봐. 내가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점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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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점프해.
얘들아 밖에 있는 애들을 먼저 자르고 안으로 들어가자. 알겠지?
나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무서운데? 잘라먹힐 것 같아.
야, 저기 한,
뭐?
비싼 바리 한 명 떨어뜨렸어.
야, 이 하피팀 아니야?
뭐라고?
비싼 바디.
비싼 바디.
비싼 바디 내 개인 팀인데.
우리가 여기 라인에서 다 떨궈.
아포칼립스 애들 잡아. 아포칼립스 애들 잡아.
점프해. 야, 어디로 넘어가자. 너 여기 넘어가, 넘어가.
아포칼립스 애들 팀 아니지 않나?
야, 따라가자 여기.
야, 다 죽여.
작두님 일로 일로.
아포칼립스 팀 아니잖아.
팀 아니, 팀 아니.
여기 있다. 아포칼립스 여기 있다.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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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반대편으로.
여기 한 명.
혜성아, 혜성아 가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에 애들 많은데 위에 못 왜 다 저기.
아, 쏘네,
나이스 컷. 한 명 컷.
여기 밑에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밑에.
밑에.
야, 이거 박제, 야, 우리 한 명씩 죽지 말고 그냥 잘라먹자.
누구야,
아포칼립스.
야, 한 명이랑, 야, 한 명, 야, 한 명이랑 죽지 마.
라지간님, 라지간님.
갤럭시, 갤럭시.
얘들아 조용히 해봐. 얘들아 조용히 해봐. 아니 조용히 해봐. 얘들아 이제 뭐 해야 돼?
야, 붙어 드릴 것 같은데? 내가 도와주러 가야겠다.
갤럭시 핵 아니야 이거?
얘들아 가자.
Go go go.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 모카랑 PVP 연합됐다 또.
팀이야, 비싼 바디?
근데 우리가 이겨 이거 질 수가 없어.
야 루이 빼. 루이 메테오.
아, 조금 뭉치자. 야, 이제 뭉치자, 뭉치자고.
야, 여기 계단으로 계단, 계단.
야, 서로 밀어, 서로 밀어, 서로 밀어라. 레이라, 서로 밀어라.
앞에 나 있어, 앞에 나 있어.
야 빼 이제 go. 얘들아 야 빼. 얘들아 이제
원래 자리.
야, 그럼 이제부터 이제 한 명씩 내려오는 사람 잘라먹어, 그냥. 내려오는 사람. 떨궈서.
얘들아 얘들아 일단 입구를 전부 다 모여봐.
들어가야
30분으로 안 들어가면 킬 처리.
들어가야 돼 우리.
아,
야, 나 들어갔어 실수로.
무적
아, 그럼 25분에 무적 걸리면 다 같이 들어가요.
아니 얘들아 뭉치라고.
아니네, 팀이 해. 야, 미안해.
형님아. 저기 모카팀에 뭐냐?
야, 너 들어갈 뻔했어, 씨. 누가 밀었어?
야, 코리아 계속 세팅 친다. 코리아 스모크.
야, 잠깐, 야, 놀린팀 합쳤다. 놀린팀 합쳤다, 저기 상대. 놀린팀 하셨어.
RS Q G Q Z 누구야?
걔 죽이셈 팀 안에.
아니 얘들아 올라갈 준비라고. 아니 좀 쳐오라고.
야, 20.
무적 걸리면 올라가요 거기.
얘들아 2층에
무적 걸리면 올라가면 돼. 내려와 내려와.
무적 걸리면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라고?
아, 때리지 마봐.
무적 건데 25.
아,
야,
1분 뒤 무적, 1분 뒤 무적.
한 명.
아니 잠시만.
야, 네이라. 야, 네오나, 네이나. 아, 씨, 뭐야.
야, 네이나.
뭐?
너네 팀팸 애들 다 여기 투지랑 오라 해봐.
얘들아, 올라가는 거 다 와봐, 제발. 올라가는 거 다 와봐.
지바랑 보이지? 지바는 여기
일로, 아니, 일로 오라고. 아니, RS 왜 안 와? 아니, RS 저기서 왜 대기 까고 있어?
아니 무적 돼야 가지.
아니,
아니, 아포칼립스 팀 아니잖아.
아니, 왜 가만히 있냐고.
25분이다.
야, 25 무적 걸어, 무적.
무조건데. 이때 가면 돼.
내가 걸라 할게.
아포칼립스인데.
뭐야, 로코타.
야, 내가 무적 걸어야 할게. 25니까. 야, 무적 건다. 다 들어가.
야, 무조건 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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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갔다. 야,
구석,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아니, 다 들어. 얘들아, 왼쪽 구석, 얘들아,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왼쪽 구석.
얘들아, 아니, 오라고, 오라고 좀.
다 왼쪽 구석.
야, 아레스, 왼쪽 구석, 왼쪽 구석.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야, 쳐.
왼쪽 구석 다 알아, 왼쪽 구석.
아니, 들어오라고.
병신 새끼야.
아니,
야, 안 들어온 사람 7이라고 들어오라고.
아니, 들어오라고 보면 씨발.
다 들어와요, 거기 계단 위로.
아니, 다
아, 뭐야, 애들 많은데?
왜 이렇게 많아, 쟤는?
물량 왜 이렇게 많냐?
아, 잠깐만.
가자.
저기 소울이 있는데 뭐냐?
야, 나 어차피 있어 안 하니까 저기,
야, 저기 메테오는 왜 있어? 테오는 열전이 왜 있어? 상대팀에.
야, 메테오 미친놈아, 그쪽 왜 있어? 메테오 그쪽 왜 있어? 미친놈아.
메테오 미쳤어.
나 겹쳐가지고 애들 때린다.
상대팀이야, 미친놈아. 프로페셔널이야.
야, 아니, 나 여기 상대팀 여기.
얘들아, 얘들아, 최대한 뒤로, 얘들아, 최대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좀.
야, 무조건 다 들어와.
야, 여기 한 명 있다, 여기. 야, 여기 한 명 있다, 여기.
무조건 다.
야, 애들 비비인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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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냥 싸워. 우리 때리지 말고 싸워.
야, 누가 누구야?
안 보여, 안 보여. 프로스펄 발견. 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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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
야. 야, 야, 우리 팀 아닌 사람.
야, 보고 때려, 보고 때려. 팀 애들 막 때리잖아.
야, 야, 모카 애들부터 일단 잘라보자. 최대한 우리 팀 최대한 모르니까 모카 애들부터.
이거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
야, 아래부터 자르지 마라.
아까 막 치는데, 애들.
크레이지 아케이드, 크레이지 아케이드.
크레이지, 야, 키퍼야. 크레이지 때려.
야, 여기, 야, 여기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컷, 한 명 컷.
아니, 씨발.
백사한테 죽었어.
어, 뭐야, 나 미안하다.
아니, 팀 킬 싸보더라.
아니,
아니, 팀 애들 겁나 치잖아.
때리마,
아, 팀 애들, 팀 애들 나.
아니. 저거 뭐냐, 알분인가 뭐야, 저 새끼. 씨발.
나야.
배팅, 배팅 빼.
아니, 씨발, 날 죽이고 자빠졌네.
아니, RS 애들 뭐해? 왜 다 짜져 있어?
뭘 뭐해요? 팀 애들 겁나 때리고 막.
아니, RS가 문제가 아니야. 씨발, 저기 딴 새끼들이 팀 때리고 있는데 무슨, 왜 똑같은 것들.
팀 애들 겁나 치네, 진짜로.
그러니까 애들이 계속 침.
아, 존나.
아, 이발 멘트 진짜. 아, 존나 멘트.
아, 씨발, 초딩 새끼들 관리가 안 되네.
이 새끼, 야, 팀 돌았나.
아, TV 야, 푸차야, 너 뒤질 거냐? 아, 나 뒤졌다, 씨.
아니 팀팸 그냥 막 다 때리고 다니잖아.
아니 초딩 새끼들이 관리가 안 된다니까. 그냥 다 때려.
아니, 팀팸 애들이 나하고 다 때리잖아.
나 팀 갔다, 야, 나 팀 갔다 올게.
야, 그 전에 제일 궁금한 게 RSQZ는 누군데?
4층 4층.
처음 들어본데.
누구야?
아,
미친년 씨발.
나 아래. 아, 되는 거지?
아, 존나 웃기네.
아, 나 이제 나갈란다, 씨. 안 해, 아.
아, 족같다.
아니, 팀 애들 왜 우리를 때리냐.
이게 미친 새끼들 진짜. 아, 저 매트, 씨.
아, 아니, 보고 때리면.
아, 좀 보고 때려야지. 아니, 나 팀팸 애들이 나 거의 다 죽였어. 막타 누가 쳤고, 나 한 칸인데. 한 칸일 때 누가 나 막타 쳤고. 팀팸 애들 나 다 죽였다니까.
아, 족같다.
그냥 작은 애들 그냥 막 때리던데.
아, 씨.
팀 애들 그냥 대놓고
존나 나간다는데.
아.
아니,
팀 애들 다 똑같네. 디그니.
에.
당신 죽이줄 텐데. 개빡치는데.
그쳐야.
디그야.
아.
이거 토너먼트 한다는 건 뭔 뜻이야?
아?
그 토너먼트 뭘 토너먼트 한다는 거야?
1대1 토너먼트. 아, 그 걔네들끼리 그 1등 가리는 거.
뭔 서버임?
안에 씨발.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태국이야.
야, 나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는데 안에서 나 다 두드려 막.
나도야.